안녕하세요. 독일피엠 사업가 변아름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엠의 보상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어, 피엠의 보상을 잘 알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프로그램을 일단 알고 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오토십이라는 정기 약정 프로그램이 있어요. 기본 주기는 삼 개월이고 우리가 휴대폰 약정하듯이 사실 정기 약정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시면 가장 저렴하게 제품을 드실 수 있는 세트입니다. 구성은 아침 주스인 파워 칵테일 그리고 저녁 주스인 리스토레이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달 유월에 오토십 프로그램을 신청하게 되시면 파워 칵테일 세 박스와 리스토, 리스토레이트 세 박스가 선 배송이 됩니다. 삼 개월치가 선 배송이 되고요. 칠월에는 배송이 되지 않겠죠. 팔월에도 배송이 되지 않습니다. 선 배송을 이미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구월 달에는 어, 그 자동 연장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세 박스, 세 박스가 다시 배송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오토십 프로그램은 팀 파트너가로 십오만 오천 원인 파워 칵테일과 리스토레이트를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 가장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매달 오 일, 십오 일, 이십오 일 중에서 본인이 지정하신 날짜에 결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오토십 프로그램을 거는 어, 장점이 무엇이 있을까? 회원 최저가 프로그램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 자, 두 번째는 어, 이 지-, 오토십을 하시면서 또 어떤 제품을 소개하셨을 경우에 직접 추천 보너스라는 이름의 십 퍼센트 현금 캐시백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게 바로 이 오토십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는 풀세트라는 이제 세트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은 육 개월 세트 제품인데 카드 무이자 다 가능한 상품이죠. 구성은 파워 칵테일 여섯 박스, 저녁 주스인 리스토레이트 여섯 박스에 이 빨간 통 액티바이즈를 세 통을 사은품으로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금액은 구십이만 구백 원 이렇게 되는데요. 이 풀셋은 사실은 가족들이 다 같이 드실 때나 다이어트로 조금 빠르게 더 많이 드실 분들이 풀셋으로 보통 구매를 하시지만 가장 큰 장점은 이 오토십 프로그램을 거신 달에 풀셋이 함께 들어갈 경우에 이 매니저를 진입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최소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가량의, 어, 매니저 진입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요. 사실 피엠 같은 경우는 오토십과 풀셋 백삼십만 원 정도의 아주 적은 비용으로 구 개월치의 제품을 받아가시면서 매니저 진입을 어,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특별히 이 매니저 진입은 어떤 개념이냐면 평생 유통권을 딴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어, 사업자의 유지를 못하는 회사들이 이제, 어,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 사업자 유지를 못하면 회원을 강등시키거나 사업권을 탈퇴를 시키는 케이스가 대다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피엠 같은 경우는 오토십과 풀셋을 평생에 단 한 번, 어, 했을 경우에는 평생 내가 매니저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제품을 드시려고 하셔도 매니저 진입을 또 하시는 케이스가 많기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지혜 씨가 이 제품을 드시고 너무 좋아서 어, 다이어트도 자동으로 되고 어, 너무 피로도가 낮아지고 그래서 제품을 소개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한 분께는 오토십, 그리고 한 분께는 풀셋을 유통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 어떻게 펼쳐질까요? 첫 번째로 지혜 씨가 받으실 수 있는 것은 직접 추천, 추천, 보너스 십 퍼센트가 있겠죠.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짜리 오토십을 유통했을 때는 유로화해서 만 사천칠백 원 정도를 캐시백을 받습니다. 그런데 지혜씨가 풀셋을 유통했을 경우는 본인의 위치가 회원일지 혹은 매니저인지에 따라서, 어, 다른 금액을 받게 됩니다. 회원일 경우, 오토십만 한 회원일 경우에는 지혜씨는 칠만 팔천 원, 십 퍼센트가 약간 안 되죠. 되는 금액을 캐시백 받게 되고, 오토십과 풀셋을 함께 진행한 매니저의 경우에는 십오만 육천 원, 정확하게 두 배인 십오만 육천 원을 받게 됩니다. 이 십오만 육천 원은 이제 하나로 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어, 퍼센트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직접 추천 보너스는 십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분들 같은 경우도 독일 피엠을 드시고 나서 빠르게 좋아지시는 것들을 느끼시고 또 보상이 좋기 때문에 일반 회원들도 소개를 잘 하시죠. 그래서 소개를 이렇게 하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본인이 드신 상품으로 보통은 팔십 퍼센트 이상 본인이 소개를 똑같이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A라는 분은 오토십 다섯 명을 소개를 했어요. 그러면 얼마를 받게 될까요? 한 분의 오토십이 유통이 됐을 때 만 사천칠백 원을 받기 때문에 다섯 명을 유통했을 때는 다섯 배를 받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 칠만 삼천오백 원을 캐시백 받게 됩니다.
이 회사는 이 유통을 유월에 했다면 그 다음 달인, 다음 달인 칠월 이십일, 다음 달 이십일에 어, 캐시백을 해주는 어, 날짜예요. 그래서 칠월 이십일에 칠만 삼천오백 원을 받겠죠. 그런데 이분이 칠월, 팔월에는 어, 나 친구도 없고 귀찮고 해서 소개를 안 하신 거예요. 그러면 팔월 이십일 그리고 구월 이십일에 받으실 돈이 있을까요? 원래는 없어야겠죠. 내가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우리 평범한 일에서는 사실 돈을 받지 못하는 게 당연하지만 우리가 오토십 프로그램의 결제 방식을 보셨을 때는 매달 매달 최소 삼 개월은 매달 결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동 매출이 뜸으로 인해서 칠만 삼천오백 원을 캐시백을 받으신다는 거죠. 그런데 이 칠만 삼천오백 원이 실제적으로 사업을 진행했을 때 어떻게 펼쳐지는지 제가 느낀 것은 이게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분들이 드시고 좋기 때문에 또 소개를 하시고 두 번째 달에 드신 분들이 또 소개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 칠만 삼천오백 원이 칠십삼만 오천 원, 칠백삼십오만 원이 될 정도로 빠르게 기하급수적으로 소개가 일어나서 매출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업자인데요. 오토십이 저 한 명으로 시작한 오토십이 현재 일 년 오 개월이 지난 현재 이십삼 년 유월인 현재 사실 지난달만 하더라도 오백 개 이상의 오토십이 자동 결제되었어요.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 말은 사실 이 오토십 프로그램은 굉장히 큰 장점이죠. 회원으로 따졌을 땐 최저가로 먹을 수 있는 장점, 사업자로 따졌을 때는 굉장히 지속적이고 안정적이고 증가하는 매출이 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따박따박 뜨는 매출이 우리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누구나 원하는 것이죠. 권리소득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건물주가 월세를 받는 듯이 따박따박 안정적으로 뜨는 매출이 바로 이 오토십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풀셋 같은 경우는 매달 뜨는 매출은 아니지만 한 번에 초기 사업자가 큰 소득을 받아가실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섯 명의 어, 풀세트를 소개를 하셨기 때문에 십오만 육천 원, 이 금액의 다섯 배를 받으시겠죠. 이 금액의 다섯 배를 받으신다면 칠십팔만 원을 일시불로 한 번에 이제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풀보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풀셋을 드신 분들은요, 어, 먹어보니까 너무 좋아서 우리 부모님도 주고 내 친구도 주고 이렇게 하면서 사실 많은 분들이 또 빠르게 좋아지기 때문에 입소문을 내는 경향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진행이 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소개 소개가 실제적으로 이렇게 나더라고요. 이렇게 소개들이 쭉 뻗어져 나갔을 때, 어, 어떻게 받으실 수 있을까요? 음, 여기서 사실, 어, 우리가 지혜 씨가, 어, 오토십만 건 회원이라면 어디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많이 뻗어나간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 첫 번째 직접 소개한 두 분에 대한 수당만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직접 한 일에 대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오토십과 풀셋을 한 매니저의 경우에는 간접적으로 뻗어나간 이 모든 것에 대한 영향력을 인정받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간접적인 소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 나로 인해서 이렇게 뻗어나갔는데 이 직접적인 소득만 받는다고 하면 너무 억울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저는, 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간접적으로 나의 영향력을 인정받아서, 어, 돈을 받을 수 있는 어떠한, 어, 소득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사실 책에서 배웠습니다. 이런 간접소득이 다시 말해서, 어, 권리소득, 시스템 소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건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음, 로버트 기요사키의 책을 보면 사실 이 현금 흐름 사사분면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 현금 흐름 사사분면에서는요, 이 세상의 오만 가지 직업을 이 네 가지로 정의를 합니다. 어, 직장인, 그리고 자영업자나 전문직, 비즈니스 오너, 그러니까 사업가죠. 그리고 투자가, 이렇게 네 가지의 분면으로 정의를 하는데요. 사실 이 책에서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부분은 이 왼쪽 사분면, 이 왼쪽 사분면에 단지, 어, 오 퍼센트의 돈만이 흐르는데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진정한 시간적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고 싶으면 이 오른쪽 사분면으로 넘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는 단지, 어, 구십오 퍼센트의 돈이 흐르고 있고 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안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비사분면으로 사실은 넘어가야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평범한 사람들이 이 비사분면으로 넘어갈 수 있느냐? 첫 번째, 방법까지 제시해 줍니다. 첫 번째, 당신이 사업체를 직접 만들어라. 만들면 사실 이 비즈니스 오너가 되면서 시스템 소득을 받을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이건희나 백종원 같은, 어, 똑똑한 사람들의 케이스겠죠. 자, 두 번째는 이 사업을 산다. 예를 들어서 어, 뭐 빽다방이나 우리가 스타벅스, 맥도날드 같은 프랜차이즈 사업을 살 수 있을 경우에 어, 이미 성공이 입증된 어떤 시스템을 사면서 시스템 소득을 받는다고 할 수 있죠. 세 번째는 이미 성공이 입증된 시스템을 활용한다. 이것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활용, 나의 시간과 열정만 투자해서 활용을 할 수 있다면 사실 이곳에서 말하는 이런 간접 소득을 모두 받을 수 있는 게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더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시스템 소득, 이 간접 소득을 어떻게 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음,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어떻게 잘라서 어떻게 인정을 해주는지가 각 회사마다 다른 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회사마다 다른데 이렇게 다른 회사마다의 보상을 사실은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의 많은 회사들이 어, 이런 바이너리 구조를 채택을 하고 있죠. 초반에 돈을 빠르게 좀 줄 수 있기 때문에 바이너리 구조를 채택을 하는데 두 줄 마케팅이란 뜻입니다. bi가 영어로 이고 나리가 줄이죠. 그래서 두 줄 마케팅. 그래서 이들은 두 줄로만 내려가야 하기 때문에 세로로 이렇게 자르는 형태를 어, 적용을 합니다. 이 바이너리 구조, 우리나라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가 바이너리를 어, 채택을 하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소실적과 대실적을 어, 따로따로 구분을 짓습니다. 그래서 대실적과 소실적이 천만 원 정도가 발생하고 일억 정도가 이제 발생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가정을 했을 때, 어, 어느 쪽을 받고 싶으신가요? 지혜씨는? 일억을 받고 싶겠죠. 하지만 회사는 어느 쪽을 주고 싶을까요? 이 천만 원, 작은 쪽을 주고 싶겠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소실적에 대한, 어, 작은 몇 퍼센트를 주는 것이 이 바이너리 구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대실적이 아무리 일억이 있건 십억이 있건 대실적은 받아가실 수 없다는 게 실제적으로 이 사업을 진행하신 분들, 바이너리 구조를 진행하신 분들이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죠. 그런데 이 바이너리 구조에서 또, 어, 왼쪽, 이쪽이 없다면, 이쪽이 없다면 이 오른쪽 일억이 있건 십억이 있건 받아갈 수 있을까요? 어, 전혀 못 받아갑니다. 영 원을 받아갈 수 있는 십 원 한 장 못 받아가는 것이 바로 이 바이너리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피엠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한 줄밖에, 단 한 명밖에 없다고 할지라도 보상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뭐냐 하면 이 두 번째로 말씀드릴 육 레벨 보너스라는 거예요. 육 레벨 보너스.
어, 이 피엠의 보상 구조는요, 세로로 자르지 않고 가로로 레벨을 나눕니다. 그래서 첫 번째 레벨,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그래서 육 레벨 보너스라는 이름으로 첫 번째 레벨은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의 어, 간접소득, 프랜차이즈 로열티 소득을 제공을 합니다. 왜 제가 프랜차이즈 로열티 소득이라고 했을까요? 제가 그렸던 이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이제는 한 사람이 아니라 각각의 소비자 군단 삼십 명에서 오십 명을 보유한, 어, 하나의 매, 하나의 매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저 같은 사업자 한 명, 전체 매출에 대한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를 받아가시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육 레벨 보너스부터는, 어, 간접소득, 시스템 소득이라고 보실 수가 있죠. 어, 이렇게 육 레벨 보너스를 가로로 분할을 해서 주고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회사가 사실 이제 오 년 차에 들어섰기 때문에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이 있고, 실제적으로 저는 일 년 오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사실 칠 대 이하로 이미 사업자들이 많이 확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확장이 되었을 때 이 육 레벨 이상으로 빠져나간 것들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일반 뭐 뉴스킨이나 암웨이 같은 breakaway의 구조인 회사에서는 이 세로로 빠져나간 육 레벨 이상으로 빠져나간 보상은 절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최고 직급자라고 할지라도요. 그런데 이 피엠 같은 경우에서는 육 레벨 보너스를 다 주고 또 이 빠져나간 보너스까지 다 주는 것이 바로 이 삼 번 리더십 보너스라는 이름으로 이, 어, 세로로 무한대의 보상을 줍니다. 에스엠이라는 직급부터 씨엘이라는 직급까지 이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를, 어, 차등으로, 음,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리더십 보너스에, 어, 나의 직급별로 이 리더십 보너스 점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혜씨가, 어, 예를 들어서 이 리더십이 십구 퍼센트이신 분이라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지혜씨가 십구 퍼센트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분께서 구 퍼센트의 리더십 점수를 가지고 계신 리더분이라고 하시면 이 라인은 십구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를 차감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추가적으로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 퍼센트는요, 육 레벨 보너스에도 적용이 되고 사실 이 직접 추천 보너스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십 퍼센트를 추가한다면 이십에서 이십칠 퍼센트로 어, 올라가겠죠, 퍼센티지가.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 빠져나간 이 세로로 무한대 있는 것들도 추가적으로 십 퍼센트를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리더십 보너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거죠. 일반적인 회사들은 사실 이렇게 최상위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가져가는 보상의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이 리더십 보너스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일반 이 피엠에서는 사실 종 모양의 구조, 이 중간 직급자들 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를 빠르게 벌어가는 리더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이유가 이 리더십 보너스를 처음부터 에스엠이라는 초기 직급서부터 추가 인센티브를 주기 때문에 이 종 모양의 구조가 완벽하게 가능한 거죠. 중산층이 잘 살아야 나라가 부강하다는 독일의 어떠한 개념이 이 독일 피엠 이 회사에도 녹아져 있기 때문에 중간 직급자들에게 더 많은 수당을 풀어주는 것이 바로 이 리더십 보너스입니다. 그래서, 어, 이 리더십 보너스라는 개념이 있고요. 네 번째는 빠른 승급 보너스라는 것이 또 있습니다. 빠른 승급 보너스. 이 빠른 승급 보너스는, 어, 처음부터 이 사업을 결정하고 바로 진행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유리한 보너스예요. 어, 이 보너스 같은 경우에는 첫 달에, 이거는 이제 이걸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첫 달에 가입 이 개월 내에 에스엠, 엠엠, 아이엠 직급을 달성한다면, 어, 셋 중에 하나의 직급 달성을 했을 때에 받으실 수가 있고요. 가입 사 개월 내에 브이피라는 직급을 달성할 경우 백육십오만 원, 그리고 가입 칠 개월 이내에 이브이피라는 직급을 달성할 경우에는 삼백이십오만 원, 그리고 가입 십삼 개월 이내에 피티라는 직급을 달성할 경우에는 육백오십만 원, 총 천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추가로 수령이 가능한, 어, 승급 보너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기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보너스를 꼭 도전하셔서 이 로드맵대로 성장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빠른 승급 보너스를 다 받을 수가 있었는데 피티를 달성했을 때 천만 원과 천육백오십만 원의 차이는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빠른 승급 보너스까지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빠른 승급 보너스가 천이백오십만 원 이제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내가 이러한 네 가지 보너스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다 받기 위해서는 오토십과 풀셋으로 매니저를 진입하실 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방법 말고도 사실은 두 가지의 방법이 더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매니저 진입 조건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매니저 진입 조건. 첫 번째는 처음 말씀드린 대로 오토십에 풀 세트을 어, 구매하시면 육백삼 포인트, 가장 적은 포인트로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매니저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나의 아이디로, 나의 아이디로 천 포인트가 떴을 때 매니저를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 혼자 구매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사실 이 방법은 많이들 사용을 안 하시죠. 그리고 세 번째, 나와 나의 산하 모든 소비자들이 합쳐서 천 포인트가 뜬다면 매니저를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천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 그림을 유의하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오토십을 본인이 이제 드시면서 오토십을 드실 분들을 다섯 분 정도 입소문을 내셨을 때 이 오토십이 백삼 포인트죠. 그리고 액티바이즈 세 통을 보통 같이 구매하시기 때문에 구십육 포인트, 즉 구십구 포인트가 다섯 명이 있을 경우에 거의 천 포인트가 뜨죠. 그리고 나의 백삼 포인트까지 합쳐지면 사실은 나는 오토십만 하고 오토십 다섯 분을 소개하더라도 매니저를 진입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보실 수 있고요. 매니저 유지 조건. 근데 저는 사실 유지 조건이라기보다는 씨에이라 그래서 돈을 받아 가실 수 있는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 이하로 많은 유통망이 퍼져 나갔을 때 이 씨에이라는 조건을 충족하게 되시면 돈을 다 받아가실 수가 있는 거고, 내가 매니저 패스했는데 아무것도 퍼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냥 씨에이를 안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볍게 심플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매니저 유지 조건 첫 번째는 이 동일한 그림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토십과 내가 오토십을 하고 있고 나의 산하로 직대 소비자 다섯 명이 오토십을 하고 있을 경우에 이 매니저를 어, 자동 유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나의 아이디로 육백 포인트가 뜰 경우, 세 번째는 동일합니다. 나와 산하 소비자를 합쳐서 천 포인트. 근데 이제 매니저 그룹은 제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택 일입니다. 모든 조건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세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를 충족하셨을 경우에는 내 이하로 퍼져 있는 유통망에 있는 모든 것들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음, 이 독일 피엠의 보상을 명확하게 아시고 여러분들의 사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